지난 4월 등굣길에 비탈길로 굴러내려온 1.7톤 어망자재에 깔려 초등학생 황예서 양이 목숨을 잃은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시민들의 분노와 비판 속에 안전한 통학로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이 모아졌고 대책위원회가 꾸려졌지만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 부산MBC 뉴스데스크 연말기획 고통도 희망도 함께 오늘 첫 순서입니다. 현재 진행형인 스쿨존의 위험성, 정진명 기자가 보도합니다.
벽에는 해마다 키를 잰 흔적이 가득합니다. 거실 한편에는 사랑하는 딸에게 미처 전하지 못한 생일 선물이 놓여 있습니다. 책장에도 아직 정리하지 못한 딸의 학습지가 놓여 있습니다. 9달 전 불의의 사고로 딸 황예서 양을 잃은 가족들. 평생 지우지 못할, 그러나 이겨내야 하는 슬픔으로 남아 있습니다.
학교 문지기 봉사해 주시는 그 선생님한테도 포옹을 그래 많이 했다더라고요. 선생님한테나 친구들한테나 좋은 아이로 예서가 보고 싶다? 예, 그밖에 없어요.
지난 4월 영도구의 스쿨존 언덕길에서 어망공장 1.5톤 자재가 굴러떨어져 예서 양을 덮쳤습니다.
카톡 벨소리가 들리길래 누가 아침부터 저런 전화를 하노 싶어서 이제 집사람이 받았는데 집사람이 이제 울부짖더라고요. 아, 우리 예서, 아, 우리 예서. 놀래가지고 이제 왜? 하니까 사고 났단다, 사고.
등굣길 주변에서 진행된 위험 작업부터 아이들 안전을 지켜주지 못하는 스쿨존 안전시설들까지 시민들의 분노와 비판은 많은 것들을 바꿔놨습니다. 사고가 났던 영도구 스쿨존입니다. 시민들의 관심과 비판 속에 지금 이렇게 단단한 철제 펜스가 설치돼 있어 학생들의 등하굣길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한 통학로들이 여전히 많은 게 부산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예서양 사고 이후 시민사회에서는 안전한 스쿨존을 만들기 위한 대책위원회가 꾸려졌습니다. 시민단체 교사들로 구성된 대책위는 아이들 안전을 위협하는 스쿨존은 어디인지, 또 무엇이 필요한지 현장을 돌며 수개월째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부산의 854개 스쿨존에서 일어난 사고는 130건으로 해마다 40여 건 수준. 부산시도 스쿨존 안전을 위해 4년 동안 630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지만 아직은 갈 길이 멀다는 게 이들의 판단입니다.
학교 인근에 가속 단속 카메라나 신호위반 카메라가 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하고요. 경사진 곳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사람과 차가 다니는 길이 구분이 안 돼 있는 지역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또 다른 스쿨존입니다. 지난 6월 횡단보도를 건너던 교사가 트럭에 치여 중태에 빠진 사고 장소입니다. 지금은 정지간판 방지턱과 같은 안전시설이 설치됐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신호등 설치는 빠졌습니다. 차량의 원활한 흐름을 방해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쌩쌩 달려. 그럼 신호등 뭐가 잘 안 된다 하더라고. 이유가 몰라요, 그거를. 이거 맨날 위험해, 위험해.
근데 지금 그렇죠.
여기 접촉사고 한 번도 나는 게 아니고.
이게 2023년 잇따른 스쿨존 중대사고에 안타까움과 분노가 교차했습니다. 스쿨존 안전에 대한 우리 모두의 경각심을 높이고 안전 확보 여론이 거세진 것이 소득이라면 소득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전하고 즐거운 등굣길. 안타까운 죽음이 반복되지 않는 스쿨존을 위해 어른들의 행동이 더 필요한 때입니다. MBC 뉴스 정진명입니다.